우하, 데일리 듀리엘입니다. 이번에도 주말 동안 열심히 모아서 듀리엘 10연참 재료를 준비를 했어요. 자, 아르샨 20번, 그리고 그리 20번인데 저번에 파편크리가 한번 떴기 때문에 19번만 돌면 되네요. 그럼 빠르게 듀리엘 입장권 재료로 만들어 오겠습니다. 출발! 자, 두리엘 재료 10회분 바꿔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부터는 팔라샤 고리를 이용한 구상소서로 플레이를 할 거예요. 첫 번째 두리에루 명멸걸음 나왔네요. 두 번째 두리에루. 어? 쌍피다! 쌍피 나왔다! 제발! 아니 이런! 아하, 이거 참. 장화 목걸이면 명멸은 확정이고, 군주 아니면 셀리그인데 셀리그는 있어서 나오나 마난데? 아, 군주네? 아니, 뭐야? 기분 나쁘게. 세 번째 두리에루 한 개 나온 것 같죠? 두 개인가? 하나고 가슴이니까 영혼낙인이네요. 자, 네 번째 두리에루. 이번에도 한 개 나왔네. 반지면 크팔이네요. 다섯 번째 두리에루. 한 개 나온 것 같은데? 여섯 번째 두리에루. 반지, 아하, 크팔. 일곱 번째 두리엘. 이번에도 하나 나온 것 같네요. 영혼 낙인 또 나왔네. 여덟 번째 두리엘. 야, 이제 거의 다 잡았네요.
아이고, 또 한 개 나온 것 같은데? 아지. 아홉 번째 듀리엘입니다. 어? 쌍피다. 제발, 제발, 지금이니! 오! 지팡이! 홀리 몰리! 지팡이 유니크는 하나밖에 없죠? 그곳은 바로 아발리온입니다. 유후! 이야, 오랜만에 우버 유니크 나왔네요. 아이고, 이번 주는 하나 건졌네. 마지막 두리엘입니다. 어허, 맵상 하나밖에 안 보이네? 하나밖에 안 나왔나 보네요. 마지막은 티볼트의 의지입니다. 네, 이번 주말은 탈라샤 고리를 이용해 정복자 보드를 새로 짠 구상소서로 돌아봤어요. 고변산 기재를 최대한 챙겨본 그런 빌드인데 딜은 확실히 많이 오르네요. 일단 딜은 충분한 것 같고, 아발리온이 나왔으니 이제 아발리온을 이용해서 지르를 등반할 그런 세팅을 정비를 해서 해당 소서의 세팅을 공유하는 그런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도 힘차게 출발해 봅시다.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 뿌바.